아, 어제 내 까매진 거 이렇게 준비했는데 정신 나가버릴 것 같아. 저는 허접이에요.
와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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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 간식비.
아, 고맙습니다냐?
이제 뺨에 키까지 있으면 지리겠다 드드.
감사합니다냐? 아, 검은 눈 어때요?
잘 준다. 이대로 애교나 할까요?
초점 없는 검은 눈.
또 청소했어요?
미안해!
그런 건 신자한테 시켜요.
미안해! 고맙습니다. 사랑해, 자기야.
계속 나와주세요.
자기야. 자기야. 나 오늘 시간표 바뀐 거 알았어? 저 오늘 시간표 바뀐 거 알았어요? 지금 다른 년이랑 노는 거 아니죠? 나 사랑하지, 사랑하지, 사랑하지. 여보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약간 이런 것도 좀 준비하고 했는데, 나 눕방할 거임. 오늘은 그래서 눕방입니다. 여보, 감사합니다. 어찌 고맙다냐? <laughs>